이리 치시면 안 됩니다. 이리 치시면 안 돼요. 자, 형진이님은 전체 이게 서비스 코트, 서비스 코트, 서비스 박스 내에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치세요. 서브 랠리 하니까 스트로크 가서 발리하고 그때 상황에 맞춰 본인 전체적인 역할. 네, 위치는 뒤에 서비스 라인 뒤로 가세요. 오케이, 거기서 자, 수고하세요. 가볍게 쭉 살짝 쭉 쭉. 발로 그냥 스트로크 할 거면 좀 앉아서 스트로크 하든지 아니면 그 상태 놓고 하프발 백핸드 발리 하든지. 본인 선택해. 한번 이렇게 깔아주고 막 급하게 가려고 하지 말고 리듬을 타, 리듬을 가서 리듬을 타 한번 타보세요. 자, 뭐 한번 타보세요. 리듬을 막 잔발 너무 빨리빨리 하지, 바쁘게 하지 말고요. 또 정확하게 왼손 받쳐주고 지금 손 역할을 정확하게 해야 돼. 왼손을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왼팔에 힘을 가볍게. 지금 대충대충 하시면 안 돼. 손 역할을 정확하게 힘 분배 정확하게 해야 돼요. 헤드 무게 툭툭 자, 헤드 무게 느끼면서 툭, 그렇지. 툭툭 돌려 무게. 오케이. 툭툭 헤드 무게. 그렇지. 잘했어요.
많이 좋아지네. 자, 써보세요. 자, 또 준비. 자, 지금부터 이제 뭘 치보냐면, 특히 서브를 오픈 스탠스. 서보세요. 이것만 하지 말고 오픈 스탠스 자꾸 써보셔야 돼요. 쓸 때는, 오픈 쓸 때는 내가 공의 방향이 판단이 됐어. 다시 마지막에 딱, 딱 이렇게 써보셔야 돼요. 또 오픈. 가능하면 오픈 써보세요. 연습을. 지금 앞뒤로 계속 스퀘어만 치고. 앞뒤로 말고 전부 오픈 써보세요. 연습해야 돼요. 오픈을 써야 스핀도 걸기 쉽고 내가 다음 볼 교체도 쉬워요. 그렇지. 자, 백핸드는 스퀘어나 쿨러 쓰시고, 원래도. 자, 무릎 좀 구부려, 좀 뒷무릎 구부렸다가, 구부렸다가, 그렇지. 자, 이제 뒤로 가보세요. 치면서 뒤로 가. 자, 뒤로 가. 길게. 치면서 길게. 자, 랠리. 그렇지. 자, 뒤로 가보세요. 라인 뒤로 물러. 자, 라인 뒤로 보세요. 단발로 천천히 하고, 잘했어. 괜찮아. 치고 라인 뒤로 빨리 물러. 라인 뒤로 빨리 물러요. 잘했어요, 잘했어. 자, 준비. 자, 준비. 자, 상준이님 공을 치면 자꾸 덤벼. 덤비면 안 돼. 덤비면 안 돼요. 다시. 자, 여유있게. 자, 백핸드가 왼손이, 왼팔이 주야. 그러면 왼팔 역할을 정확하게 계속 밀어줘요. 준비. 후. 자, 준비.
봐봐, 또. 봐봐, 이제 이럴 때는 이게 이제 세팅을 하지 않아. 공이 짧으면 세팅을 급하게 가운데가 치잖아. 내가 이제 팔이 잘 잡아. 내가 아무래도 세게 치면 세게 빠져야 돼. 안 빠져. 그래서 이제 내가 다음 자세를 약간 빨리 더 준비하고 약간 여유 있어. 습관화. 뒤도 마찬가지. 세게 치는 게 다 좋은 게 아니야. 그래야 내가 다음 여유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준비. 잘한다. 자, 준비. 자, 괜찮아요. 자, 화이팅! 쭉쭉 밀어. 쭉 두껍게. 좀 더 두껍게 면을 조금 더 세팅하고 돌려요. 자, 유니팅하고. 하나, 둘, 넷, 넷. 준비. 자, 준비, 팔, 준비, 자, 준비, 준비, 준비. 잘했어요. 아니. Good. 자, 움직이세요. 왼손 라켓 잡고. 네. 준비. 잘한다. 자, 장발. 뒤꿈치 들고 뛰어. 뒤꿈치 들고. 뒤꿈치에 체중이 있으면 안 돼. 뒤꿈치 체중이 있으면 안 돼요. 좋았어, 좋았어. 자, 자, 자. 오, 좋아, 좋아. 준비. 자, 자, 공을 약간 짧게 줄 거야? 자, 짧게 줄게, 봐요. 짧게 줄게. 스윙을 이렇게 왼손 줄게. 서비스로 움직이세요.
그러면 조금 라운드를 그리면서 자, 여기서 바로 하는 것보다 좀 더 잔발을, 그러니까 스텝을, 잔 스텝을 한 두세 번 더 돼요. Run around, turn around. 그래야지 내가 공을 좀 옆에 나오고 좀 더 내가 감아서 치는 상태. 근데 급하게 이렇게 들어오면 조금이나 센 볼을 그렇게 오면 밀리거나 가까워서 밀려요. 그래서 동작을 못 밀어요. 앞으로 힘들어. 자, 한 번 더. 치시고 나서 얼른 항시 뒤로 그 베이스라인에서 한 1m 정도 쳐서 뒤로 봐야 돼요. 네. 자, 오케이. 괜찮아요. 네. 자, 이제 오케이인데. 조심, 조심. 위험하면 치지 마세요. 다시 한번. 내가 일부러 발리 안 할 거야. 바로 치고 올게. 조금 더 눌러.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 일부러 저 앞에 무릎 보려고 안 치는 내가 발리 안 했어요. 여기까지 당기셔야 돼요. 여기까지. 보이시죠? 펴지는 거. 앞무릎 펴지는 거. 눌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금 빨라, 턴이. 앞에 왼 무릎을 좀 늦게 터지고 좀 남겨놓고 하면서 일어나. 하면서. 네. 허리는 앞에 남겨 있어야 돼. 그리고 골반이 뒤로 와야 돼요. 힙턴 해야 돼. 그래서. 그래야지 내가 공을 끝까지 내가 원하는 지점을 뿌릴 수가 있는데, 이 무릎을 내가 빨리 뭔가 하다가 빨리 훅 펴버리면 정확히 치지 않으면 공이 날려요. 날려요. 좀 더 왼쪽으로 좀 눌러주고 그대로 느낌에 쭉. 그렇다고 힘을 세게 들어가는 게 아니야. 빨리 지긋하게 지긋하게 터진 앞에 받쳐놓은 느낌만 있으면 돼. 한 번 더요. 화이팅! 좋았어, 좋았어요. 자, 오케이, 좋았어. 자, 준비.
잘한다. 바로 서고. Good. 지금 이거를 말하는 거야. 잘 치는데 약간 더 볼때 살짝 더 나오게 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스텝을 최소한 두 번 정도 다시 스텝을 해야 돼. 여기서 그냥 이거보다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멀리. 왼팔 꼭. 그 느낌을 많이 가지면 되게 좋아요. 공 길이 좋아요. 그래놓고 어떻게 치라고 했어요? 인사이드 아웃 약간 바꿔가지고 오! 기억나시죠? 이렇게 하려고 해. 이렇게 하려고 의식해봐요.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내가, 그래. 이렇게 하라, 이렇게. 내가 원하던 턴이야. 방금 그렇게 하시라고요. 준비. 오케이. 잘한다. 네, 치고. 네. 다시 빨리 가요. 빨리 가. 너무 포기하지 말고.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오케이. 오! 오케이. 좋아. 준비. 이제 거기서 내가 좀 파워 있게 치고 싶어. 그럼 뭐 해야 돼? 파워 있게, 파워 빠르게, 파워 치고 싶어. 그럼 뭐 해야 돼? 속도가 올라. 그러려면 스윙 속도 올리려면 사전에 테이크백 느슨하지 않고, 느슨하지 않고, 체중 앞으로 가시고. 그렇지, 그렇지. 준비. 잘했고, 준비. 잘했어요. 준비. 자, 백스윙. 백도 마찬가지. 자, 다다다. 와우. 자, 빨리 가세요. 빨리 가, 빨리 가. 습관 들여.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갈 때 백스텝으로, 백스텝으로. 백으로, 백스텝으로 하라고. 내가 공을 아웃 때문에 쥐고 있는 걸 바로 연결할 거니까 실제 살아있다 생각하고 백스텝으로 가야 돼. 짧은 거, 자, 툭 가볍게 치고. 빨리, 자, 준비. 자, 헐. 다시, 자, 준비. 하나. 백핸드 칠 때 뒤에 왼무릎 체중 딱 실어놓고 있어요. 실어놓고. 자, 유니턴에서 딱 세팅. 지급하기. 그래놓고 앞에 세팅해놓고 옮겨놓고 딱 상시. 느낌이. 따다다, 회전, 회전.
그래놓고 중요한 건 뭐예요? 왼팔을 뻗어야지. 기본은 왼팔을 앞으로 여기서 자, 뻗으라니까. 자, 보세요. 좀 더 떨어뜨려 놓고, 자, 여기서 뻗으라고. 뻗어. 왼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회전이지, 라켓 회전이지. 안 뻗고 지금 이래버리잖아. 다시 공 보세요. 끝까지. 자, 스트로크. 자, 백핸드 기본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쭉. 준비. 이따 영상 보세요. 백핸드 칠 때 어떻게 자세 나오나.